아, 벌써부터 <laughs> 마음에 들어.
왜?
벌써부터 마음에 들어요.
벌써요?
네.
예뻐질 거야.
샴푸만 하고 나왔는데 표정 못 보셨어요? <laughs> 완전 잇몸 만개.
안녕하세요. 이슬아 씨가 망한 머리 다시 복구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 솜브레 머리 염색하시려고 한 거죠?
네네.
라이트한 솜브레 포인트를 원하시는데 지금 보시면 되게 위에 카키빛만 너무 많이 돌고 솜브레 포인트가 너무 많아져 보다 보니까 그냥 일반 염색한 느낌?
네.
겉에만 그런 느낌이셔서 그거를 좀 조율해 드릴 거예요.
네.
조금 더 아쉬운 게 뭐냐면 이제 솜브레는 이제 레이어드가 조금 적은 게 더 이쁘신데 지금 상태가 레이어드가 너무 많기 때문에 좀 약간 끝선 쪽이 좀 지저분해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포인트를 너무 많이 넣지 않고 한 2개, 3개 정도 보이시게 할 거고, 슬아 씨가 또 이렇게 묶었을 때 여기가 표현되는 게 좀 좋죠.
네. 네, 잔머리 컷도 해주시긴 했는데 아예 앞머리를 잘라주셔가지고.
묶었을 때 여기 넘어갈 때 이렇게 표현되는 게 훨씬 더 좋고 그걸 또 원하시는 거잖아요. 네, 그 부분 체크해서 들어갈게요.
네네네네네. 네.
일단은 이제 시간이 좀 걸려요. 탈색이 한 2번 정도 들어갈 거고 중간 작업이 또 들어갈 거라서 일단 지금 뒤에 보시면은 저희 스태프분들이 지금 그 작업할 호일을 자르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자르고 나서 바로 좀 들어갈게요.
네.
항상 편안하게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해요.
네.
배고프면은. 잠깐만 있어요. 중요한 건 이제 슬아 씨의 가르마.
왼쪽으로. 네.
왼쪽, 그냥 왼쪽이 아니라 정확한 게 더 좋아요.
이 정도? 아예 확 많이 타긴 해요.
조금 더 이쪽.
네.
2주일 전에 그 솜브레를 하셨잖아요.
네.
솜브레를 하셨을 때 보면은 이렇게 선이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측면 돌아보시면은 면밖에 없어요.
네.
그렇죠?
아, 네.
다 면으로 된 느낌이어서 일단 이 부분에 포인트를 주고 다시 다크한 느낌을 다시 덮고, 포인트를 굉장히 라이트한 걸 좋아하세요. 뭐 밝은 회색의 거의 느낌에 가까운 느낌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탈색 작업이 조금 딥하게 들어갈 거예요.
네.
딥하게 들어갈 거니까 그 정도 감안해 주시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묶었을 때 표현되는 부분, 그 부분을 표현을 해주니까 지금 좀 들어가 볼게요.
네. 네. 네.
시간 여유 있죠?
네네.
네, 힘들면 얘기하고, 뭐 파마하면 이쪽이 안 나오고 여기 죽고.
맞아요.
네, 그거 외에는 뭐 슬아 씨는 이제 긴 걸 좋아하니까 당분간은 뭐 머리 많이 자르는 건 싫어하실 것 같고, 갑자기 눈에서 지금 실내 눈빛이 갑자기 뿅뿅 보이는데?
<laughs> 아, 원하는 스타일보다도 제가 이런 이 미디엄 기장을 몇 년 만에 해봐서 이 머리 기장으로 예쁘게 커트를 하고 손질이 잘 되면은 유지를 하던지 더 자르던지 해야겠다 했는데 드라이가 안 되더라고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층이 레이어가 너무 많아요. 그동안 붙임머리 때문에 레이어를 내신 건지 그때 그 상황을 정확히 몰라서.
붙임머리 할 때는 한 번도 커트를 한 적은 없어요. 딱, 네.
아, 그래요? 풀렸을 때 느낌이 조금 안 이쁘게 잘랐을 수도 있어요. 일단 이제 그 부분을 맞춰야 되니까 일단 한번 해보고 할게요.
네. 네.
잠깐만요. 이런 상황이 연출이 되네. 저희 직원들이 약을 안 타놨어요. 저어야지 지금. 평일날 되게 바쁘죠, 미용실이.
네. 평일에도 여기가 특히 바쁜 것 같아요.
많이 바빠요. 시가 다 돼가는데 아직 밥을 아마 오늘은 내가 봤을 때 6시나 7시 먹지 않을까.
맞아, 미용하시는 분들은 진짜 극한 직업인 것 같아요.
극한까지는 아니고요. 예, 이 날씨 밖에서 일하시면 더 힘들죠. 이 더운 날씨에.
아, 근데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식사를 못 하시니까.
어우, 슬아 씨가 또 슬아 씨한테 그 멘트가 나올 줄 몰랐네. <laughs> 슬아 씨 무슨 일이에요? 뭐 패션 쪽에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저 쇼핑몰 쪽에서 계속 일을 했어요.
그죠?
네.
내가 그 또 멍석 깐다 그랬잖아요, 아까. 봤어요? 촬영 중입니까, 이거? 슬아 씨 하나 물어볼게요.
네.
이걸 하고 또 따로 또 체인지를 또 들어갈 거예요?
된다면 하고 싶어요.
그 부분 때문에, 왜냐면은 슬아 씨가 이렇게 하면은 색상 체인지를 한다면 안쪽에 블랙을 하신다면은 나중에 색상 체인지가 또 힘들어져요.
네. 아,
그래서 다운을 할 때 다크 브라운으로 하는 방법이면은 나중에 색상 체인지 할 때 좀 덜 힘들거든요.
아, 네네.
다크 브라운 쪽으로
아, 하게 되면, 아니면은 아예 머릿결만 받쳐주면 뭐 탈색을 또 전체 탈색을 할 수 있다면 하고 싶고.
하게 되면 머릿결은 뭐 항상 상하는 거죠. 제가 이제 여기는 하고 제가 마무리하고 금방 다시 올 거예요.
네.
이거를 2등분으로 나눠서 여기 하나 더 들어가고 6개 들어가고, 근데 요거는 하나로 들어갑시다. 위에 지금 너무 많이 나와 있어요. 지금 옴브레가 아니라 지금 솜브레. 차차차차 걸어줘야 돼요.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돼. 한 장 하고 바로 덮어주고 핀커튼으로 고정해줘요. 저거 핀커튼 제가 꽂아놨어요. 좀만 있어요?
네.
그럼 하나만 물어볼게요. 전에 얼마 주고 했어요?
이거요?
네.
20대 중후반.
나이가 20대 <laughs> 보통 나이를 그렇게 얘기하지 않나요?
아니요.
<laughs>
아, 나이도 비슷한데.
아니, 나이 20대 중반?
근데 가격도 20대 중후반에. 근데 저는 솔직히 가격이 얼마가 됐든 제가 원하는 컬러가 나오면은, 예.
그렇죠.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
거기에 대한 이제 지불은 할 수 있는데 이번에는 너무 속상하더라고. 머릿결만 상해서.
반대로 얘기하면은 이제 그렇게 상해서 우리가 만나게 됐잖아요. 일단 원하는 스타일이 안 나왔잖아요. 25원의 가치보다 원하는 스타일이 안 나온 게 더 중요한 거니까, 이건 돈의 가치라는 것보다 시간, 감정, 막 이런 부분이 더 큰 부분이라서.
네. 맞아요. 근데 저 궁금한 거 여쭤봐도 돼요?
완전 좋아요. 그런 거 완전 칭찬해요, 저.
솜브레를 하잖아요.
네.
그럼 보통 다음 컬러는 어떻게 해요? 만약에 하고 싶으면 또 이제 솜브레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쵸. 근데 솜브레의 장점은 뿌리가 자라나도 라인이 따로 안 생기잖아요.
아,
네, 그런 부분이 따로 안 생기기 때문에 뿌리만 염색할 수도 있는 방법도 있고, 색상을 또 체인지를 하고 싶다면은 과감하게 탈색을 다시 전체적으로 하는 게 나아요.
음.
몇 달 있으면 이제 저희 매장에 또 젊은 피가 되셔가지고,
아, 선생님 되시는 거예요?
네, 선생님 되실 분이라서.
그럼 다음번에 저 선생님 찾으면 되는 거예요?
아, 이분 찾으셔도 돼요. 역시 사람 잘해줘도 하나 소용없어. 아, 봅시다. 이렇게 보면은 이쪽을 하다 보니까 기존에 이게 밝았던 부분이 오히려 더 많이 남아 있잖아요.
네.
우리가 오늘 밝게 할 부분보다 하이라이트를 하려고 하면은 표현을 정확히 하려면 어두운 부분이 분명히 필요해요. 근데 필요 이상 양이 많아지면 그게 포인트가 아니라 그냥 염색이 되는 거라서, 근데 그 부분에 이제 포인트를 잡기 위해서 양을 좀 많이 줄였죠.
네. 음, 네.
전반적인 게 좀 밝아진 양이 전부 다 오히려 좀 줄어질 거예요.
네.
지금 슬아 씨는 지금 잘 모르겠지만 여러 가지로 지금 포인트를 슬아 씨를 위해서 좀 많이 넣어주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영혼이 없었잖아요. 방금 영혼 없었는데?
저는 효과를 많이 봤으니까 좋은 거는 노나 먹자. <laughs> 그래가지고.
어우, 홍익인간 정신.
아, 그럼요.
좋네요. 세상을 널리 이롭게.
아니, 아니, 안 지금.
찍어야지, 찍어야지. 어디 갔어? 정관장 이거 우리 또 그거 들어오나?
PPL이요? <laughs>
그러니까 요 상태로 이제 염색이 또 들어가면 전처럼 이제 카키빛이 돌아요.
아,
설계하는 중이야. 이제 앞으로도 이제 갈 길이 멀어요, 우리가.
근데 이거 하고서요, 염색을 이제 애쉬나 매트 계열로 덮잖아요.
네. 맞아요.
보색 샴푸를 쓰면은 더 오래 간다고 하던데, 근데 그게 시중에서 사는 게 색깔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가지고,
저희 매장 같은 경우는 그레이에 대한 샴푸도 있고요. 그냥 보색 샴푸에 대한 것도 있고, 그렇지요.
근데 그게 효과가 진짜 있는 거예요?
1.5배 유지력이?
어,
그레이에 대한 샴푸가 따로 있고, 핑크색의 샴푸에 대한 샴푸가 따로 있고, 복합적인 이제 그 투명도 있어요.
음,
유지력을 좀 더 길게 해주는 그런 게 있어서 그 중에서 결정을 하시면 되지요.
네. 붉은색으로 염색한 사람이 매트나 애쉬 계열로 하고 싶어서 보색 샴푸를 쓰면 효과가 있어요?
없어요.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베이스가 어느 정도가 밝아지느냐. 그러니까 흰색 바탕에 핑크색을 입히면은 핑크색이 제대로 도는데, 검은색 바탕에 핑크색을 아무리 입혀도 그 색깔이 안 돌거든요.
음,
근데 빨간색 바탕에 핑크색을 입혀봤자 핑크색은 안 돌고 그냥 빨간색이 도는 거야.
아, 아,
근데 빨간색에다 그 위에다 뭐 초록색을 덮으면 조금 어떻게 빨간색이 좀 중화되는 보색 관계이기 때문에 중화되는 탁한 갈색?
아. 그거네요. 셀로판지 같은 그 개념인 거네요.
셀로판지 그런 느낌을 해가면 돼요. 정확해요. 오, 미용하셨어요?
아, 아니요.
네, 정확해요 아주.
아, 아, 하나 더 남아요. 하나 아무나 힘드신 식사 못 하신 분 아무나 좀 드리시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두 개 드시면 안 된대요. 하루에 하나만 먹어야 된대요.
하루에 하나씩.
네.
응.
성인 기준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수미 씨도 아까 홍삼 받았지?
<laughs>
좀 이따 나랑 건배하면서 한잔 먹자.
아마 이런 것들 PPL 좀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원장님한테.
이거 한 번만 더 빼고요.
네.
염색을 이 상태에서 한번 들어가고 나서 나와서 색깔을 다시 맞출 거예요.
네. 네.
복잡하죠? 딱 보기에도.
네. 이렇게만 봐도. <laughs> 근데 전혀 달라요.
그 전이랑 하는 게 좀 다르죠? 그죠?
네.
망한 머리는 복구해야 되니까 여러 가지로 이제 해야 되는 거고, 이런 부분 염색을 조금 있다가 다시 들어갈 거예요. 이 부분은 좀 다크하게 들어갈 거고요.
네.
다크 브라운 정도로 갈 거예요. 나중에 그러니까 바로 색깔을 바꾸지는 않을 거잖아요.
네. 네네.
한동안 유지할 거니까 그 상태에서 이제 색깔만 덧입혀주고 싶으면은 그 토닝이라는 과정이 있어요.
네.
이제 그것만 이제 받으셔도 되고, 색깔이 좀 빠졌을 때.
아, 그러면은 이 지금 색깔 뺀 부분만 따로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게 노하우인 거죠. 아, 그게 노하우인 거죠.
아,
저희 미용실 생각보다 잘해요.
<laughs> 어.
수민 씨가.
자원 낭비가 많은 시술이에요. 호일 이거 다 버려야 돼요.
<gasps> 한 번 쓰고 그냥 버리는 거예요?
한 번 쓰고 버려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구겨지잖아요. 이 구겨진 거에 따라 염색의 색상이 얼룩이 질 수가 있어요.
네.
자원 낭비이긴 하지만 이제 뷰티 쪽에서는 이제 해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니까.
아, 되게 디테일하네요. 신경 쓸 게 많구나.
그리고 이제 왜 호일을 좀 더 추천하냐면은 일반적으로 뭐 랩을 쓰시는 분들도 있고 스티로폼 같이 얇은 그 플라스틱 같은 게 있어요.
네.
그런 거 쓰시는 것도 있는데 우리는 오늘 하는 시술 같은 경우는 열을 좀 많이 받아야 돼, 최대한 밝게 뽑아야 되는 거예요.
네.
그 중에서 열을 좀 흡수하는 성질을 갖고 있는 게 호일이라서, 네, 그래서 호일을 오늘 같은 경우는 써야 돼요.
네. 어.
다른 시술 같은 경우는 좀 적당히 빼는 거라면은 랩을 사용하셔도 좋고 뭐 약간 얇은 스티로폼 그 플라스틱 같은 걸로 사용하셔도 되고 하는데 오늘 시술에는 호일이 좀 필요한 시술이죠.
음. 음. 아, 그냥 쓰는 게 아니었구나.
아, 그럼요. 짬날 때 먹어야지. 잘 먹을게요. 이게 PPL 같아 진짜 이거. 거기 뭐 슬기로운 의사생활이나 막 이런 거 보면은 아 이거 뭐 너 이거 하나 먹어야지 막 이렇게.
맞아. 그거 보고 먹는 것도 있어요.
갑자기 힘이 솟는 것 같아.
아, 벌써부터 <laughs> 마음에 들어.
왜?
벌써부터 마음에 들어요.
벌써요?
네.
예뻐질 거야. 좀 어두워졌죠 전에보다는?
아, 지금 벌써부터. <laughs> 저 샴푸만 하고 나왔는데 표정 못 보셨어요?
좋더라고요.
<laughs> 완전 잇몸 만개. 진짜 어른들 말이 다 맞는 것 같아요. 좋은 사람 찾지 말고 너가 좋은 사람 되면 왜 좋은 사람 꼬인다고 하는 게 맞는 말인 것 같아. 살다 보면. 너무 애늙은이 같아. 약간 꼰대들이 그러지 않아요? <laughs> 꼰대들이 하는 얘기들.
오늘은 이제 컬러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웨이브보다는 그냥 생머리 쪽으로 좀 갈게요.
네. 네네네. 네. 아, 일단 머릿결이 하나도 안 상한 것 같아요.
노력했습니다. 아, 내 스스로 진짜 커트가 속상하다. 길이 자르는 거 싫죠?
길이요?
알았어요. 일단 다 펴보고 나서 얘기 한번 할게요. 이게 끝에 커트 라인이 너무 안 이쁘게 돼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저는 한 이만큼을 자르고 싶은데 싫으면 나중에 잘라요. 괜찮아요. 그래요.
길렀다가 그 정도면은 근데 안 묶일 것 같아. 그 집게핀으로 이쁘게 안 묶일 것 같아.
그래요. 뭐 하는 것도 보고 지금은 내가 지금 뒤에는 내가 좀 이따 보여줄 건데 좀 묶을 때 이런 라인 같은 거 보시면은 이 중간중간에 라인을 제가 다 신경 써서 해놨어요.
네. 네.
이런 라인 같은 게 다 보이시기 때문에 그런 느낌을 다 좋을 거예요. 제가 좀 이따 다시 보여줄게요.
네.
오늘도 좋은 분은 알게 돼서 너무 좋네요.
아, 제가 더 좋아요. 좋은 곳을 찾았어요.
그게 인연이라는 게 내 맘대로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흐르는 느낌대로 가더라고요. 진짜. 근데 부모님이 이름을 너무 이쁘게 지어주셨어.
슬아요?
네.
한글 이름이라서 한자 시간에 되게 좋았는데.
의미는 어때요?
슬기롭고 아름답게 자라라고.
그렇게 잘 큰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 잘 큰 것 같아요.
아유, 과찬이시네.
괜찮아요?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는 진짜 저도 뭐 스타일링을 많이 해준 게 아니라 이제 컬러 쪽으로만 해준 거라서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뭐 슬아 씨가 이제 솜브레를 좀 망해갖고 오셨는데 이제 그걸 이제 수정을 하다 보니 좀 시간이 꽤 걸렸죠?
네. 네네.
지금 한 4시간 반 정도 걸리신 것 같아요.
네.
4시간 반 정도 걸리긴 하셨는데 그래도 결과로는 저 역시도 만족스럽고 슬아 씨도 만족스럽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색상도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뭐 데미지도 생각보다 적고 이 부분에서 이제 포인트만 느낌만 좀 잘 잡아주신다면은 슬아 씨가 원하는 그런 느낌을 얼마든지 연출할 수 있고, 나중에 컬러는 그냥 이 위에다 가볍게 입혀만 주긴 하는데 엄한 데 가서 하지 마시고 큰일 날 수 있어요.
음, 네네네.
뭐 슬아 씨 오늘 뭐 괜찮았죠? 괜찮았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뭐 좋아요, 구독, 그다음 알림 설정해 주시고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다음 뭐 레시피가 궁금하시다면 댓글로 문의 주시면 얼마든지 알려드릴 테니까 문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 머리가 지금 증명이 되어 있으니까 굳이 말이 필요 없지 않나. <laughs>
된 것 같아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I tried to write you a song that no one's ever heard before. Wrote lines and words of our love, but somehow it needed more. Oh, maybe the way that our hearts became true is the same way they all do. When I wake up, I want to see the sunshine across your face. When I walk with you, I want your hand in mine, in your pocket space. Our love is typical. Our love is typical. Our love is typical. Our love is typical. All these words, they've been oversung. All the ways to say that you are mine. But the moment that our eyes aligned, I'll remember for a long, long time. Oh, maybe our love may be typical.